이번 편은 외모지상주의 299화 리뷰입니다. 1회의 4계열사 마무리편이네요. 1회와 싸움을 끝낸 최원석은 드디어 집에 돌아오지만 개웃겨와 마기레를 구하지 못한 자책감에 슬퍼합니다. 하지만 김 부장의 도움으로 개웃겨와 마기레는 무사히 집에 돌아온 상태. 그리고 김 부장은 자신의 명함을 최원석한테 남기면서 독학을 하지 말고 자신에게 배우라는 떡밥을 남기게 됩니다. 전 국가비밀요원에게 정식으로 배운다면 최원석은 어마어마한 강자로 성장할 기초 발판이 될 듯하죠. 한편 김 부장은 공격받을 위기였지만 자신의 부하들한테 오히려 도움을 받고 백호인력소로 다시 출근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각 박형석은 집에 돌아와 1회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서성은과 준구의 비밀친구 이도규에 대해 의문점을 품고 있는 모습이죠. 박형석은 1회에 들어갔을 때 증거를 남기려고 몰래카메라를 숨기고 들어갔으며 확실한 음지의 증거는 제대로 녹화를 못한 상황이지만 앞으로 남은 계열사들을 공격할 증거들을 차근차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원 MCM은 없어졌고 곧바로 그 회사를 최동수 회장이 인수한 상황이며 1회의 4계열사는 서성은이 사장으로 맡게 됐습니다. 사장은 서성은이며 구성은 갓독에게 먹혔던 K하우스, 일명 장진혁 패밀리를 구성원으로 합격시키며 자신의 세력을 다시 한번 넓히려는 모습이죠. 서성은은 자신의 모든 것이 무너졌던 곳에서 다시 한번 그분께서 기회를 줬다며 K하우스의 인원들을 키우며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아무래도 서성은의 말을 보면 자신의 모든 것이 무너졌던 곳은 종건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어떤 세력이나 자신의 세력을 공격했고 그걸 본 종건은 강하긴 하지만 너무 악랄한 점에서 그를 후임에서 탈락시켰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도시 외곽에선 호스텔 A였던 팽진양과 곽청호가 장사를 하고 있는데 갓독의 헤드인 성요한이 찾아와 누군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종건이나 최 회장의 측근들을 찾고 있는 걸로 추측되며 팽진양과 곽청호는 자신들도 왕오춘의 의문적인 죽음에 대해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에 있던 왕오춘과 장현의 싸움에서 계속 보여줬던 검은색 알약에 대한 비밀을 팽진양과 곽청호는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때 성요한 옆에 이진성이 찾아왔죠. 어머니가 찾으신다며 성요한을 데리고 가려고 했고 성요한은 전과 다른 밝은 모습으로 진성의 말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들은 진성은 무력으로 성요한을 데리고 가려고 하죠. 그렇게 다음화는 이진성 vs 성요한으로 예고되며 끝이 나게 됩니다. 성요한과 이진성의 대결은 아무래도 성요한은 준구 종건과 싸웠던 경험 때문에 너무나 쉽게 이진성을 이기거나 제3자가 와서 싸움을 무마시킬 듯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